난 세상에서 박민규가 제일 싫어.
짜파게티.
아, 같이 오기로 했잖아.
<laughs> 이제 안 꺼져. 꺼져.
삼, 삼.
어, 일어나 우리.
유튜버로 돈 버는 거야?
어.
<laughs> 좋지 않아?
부끄러운데?
왜?
나 그럼 이제 티비에 나와?
티비는 좀.
유퀴즈 같은데?
<laughs> 꿈이 크시네요.
에? 어, 혹시 모르죠. 굿바이.
<laughs> 저희는 지금 응봉산에 가요. 열한 시 사 분. 이 밤에 굳이 굳이 응봉산을 간답니다.
아, 그니까.
박민규 때문에 진짜 못 살겠어요. 제 유튜브에 새로운 사람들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유튜브의 잘못된 알고리즘?
<laughs> 짜증나.
약.
여자친구가 잘 되지 않길 바라는 건가요?
잘 될 생각 없으시잖아요.
에휴,
잘 되려면 그렇게 안 올렸죠. 하루에 하나씩 올렸겠죠.
진짜 짜증나요. 난 세상에서 박민규가 제일 싫어.
짜파게티.
진짜로 개무서워요. 운전 못하는 사람은 여기까지 끌고 오면 절대 안 돼. 오르막길이 너무 가파르고요. 와, 근데 진짜 이쁘다. 언뜻 봐도 진짜 이쁘다.
어, 그러네.
그치? 와, 미쳤다. 빨리 내리고 싶어. <gasps> 너무 이쁘다. 주차하는 오라버니. 아주 스무스하게 잘 하시네요. 베스트 드라이버 인정해드립니다. 여기가 어디죠?
응봉산이요.
아, 근데 이런데 멧돼지 나오면 어떡해?
도망쳐야지.
어?
도망쳐야지.
아, 힘든데?
힘든 게 문제?
언뜻 봐도 예쁘죠?
오, 진짜 예쁘다.
진짜.
잘 안 보이지, 자기.
어, <laughs> 나 조금만 해서 안 보여.
와, 뭐야, 이거.
빠라바람빵. 진짜 너무 예쁘다. 여기가 포토 아일랜드래요. 짜잔. 아, 같이 오기로 했잖아.
<laughs>
<laughs> 와. 어, 진짜 너무 예쁘다.
감사합니다.
너 말고요.
すみません.
진짜 예쁘.
ありがとう.
<laughs> 하지 마. 아, 까불까불이. 음, 진짜 예뻐. <laughs> 사람 없는데?
안 할 건데. <laughs>
박민규 남자친구가 오랜만에 파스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.
네, 그 오랜만에 뜻이 좀
음.
시기한데
한 끼만 먹으면 괜찮아요. 그쵸? 맞아. <laughs> 네.
파스타를 진짜 맛있는 파스타인데 저랑은 안 갔더라고요. 다른 애들이랑 갔는데 막 착각하더라고요. 저랑 갔나? 얼마나 맛있길래 어? 만나는 놈들마다 갔나 해서 저도 가보려고요.
아니에요. 오해예요, 오해. 머리 안 감은 거 아니고요. 그냥 머리 묶고 싶어서 묶은 거예요.
말은 똑바로 해야죠. 안 감은 건 맞고요. 묶고 싶어서 묶은 것도 맞고요. 나 머리 낚은 진짜 니 때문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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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갑자기 삼겹살집으로 들어왔습니다. 제가 와보고 싶어 했던 삼겹살집인데요. 오늘도 파스타집은 못 간 민규씨. <laughs> 언젠간 가겠죠, 뭐, 그쵸? 이거를 쌈장에 찍어 먹는 거라고 했어요. 맛이 어때?
쌈장에 찍은 미나리 맛.
<laughs> 너는? 아, 진짜 개맛있겠다.
고구마로 된 않았어?
어때? 맛있어?
고구마야.
<laughs> 음. 저희가 밥을 다 먹었, 먹고 나가려고 하는데 <laughs> 그 사장님이 갑자기 어디 가세요?
빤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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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치.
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엥? <laughs> 이렇게 했더니 몇 분 만에 먹었다고 우리가?
이십칠 분.
이십칠 분 만에 먹었다고. 근데 고기가 없는데 한 칠 분? 이래가지고 저희 거의 이십 분 만에 먹었다고. <laughs> 진짜 푸파하긴 했어. 아니 그렇다고 저희 그렇게 푸파한 편 아니었거든요? 근데 워낙에 빨리 먹어가지고 개배부름.
빤치 빤치 빤치.
그리고 대박.
희수 양손으로 먹었어요.
<laughs> 대박 대박. 제가 초록색 따위는 절대 안 먹거든요. 그 민트부터 시작해서 야채 그런 것들. 근데 싹싹 긁어 먹어.
<clears throat> 진짜 리얼 말 그대로 긁어 먹어.
진짜 미나리가 <laughs> 개...
빤치 빤치.
하지 말라고. <laughs> 진짜 미나리가 개맛있어요. 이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카페에 가볼게요.
커피 푸파 이 차전.
카피부 <laughs> 이렇게 바보같이 나와. 푸어링아웃. 푸어링아웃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왔는데 그 전 분위기가 없어졌어요. 원래 엄청 조용하고 책 보는 느낌인데 수다 떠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졌고, 네, 그랬습니다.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good.
내가 해줄게. 아, 왜, 뭐해. 노래 듣잖아. 아, 내가 해준다고.
노래한 건 네 피부가 노랗지. <laughs> 아, 쏘리?
맞을래?
아니요. 안 해.
내가 해줄게.
아, 이거 저전력 모드라서 그렇잖아.
아, 아, 내가 해줄게.
아니, 이거 저전, 저전력 모드 풀라고.
아, 진짜 내가 해준다. 어떻게 부르?
아, 넌 진짜.
아, 내가 해줄게.
아, <laughs> 아, 너 못하잖아.
아, 내가 해준다고. 아, 내 거잖아.
아니, 아니,
아, 내 거라고.
<laughs> 아니, 여기 있다고.
아, 진짜 내 거라고.
알았다고, 알았어.
와, 나 아이패드 저장용 모드 있는지 몰랐어.
아, 진짜. 이제 안 꺼져. 꺼져.
뒤질래? 아까 박민도가 저한테 뒤지고 싶지 않으면 꺼질래? 뭐라고?
아, 왜 욕하세요?
<laughs> 뒤, 뒤지고 싶지 않으면
왜 저한테 욕하세요?
뭐라 했죠?
왜 저한테 욕하시냐고요?
네가 먼저 했잖아요.
뭐라고요?
뒤지고 싶지 않으면 꺼질래? 였나?
아, 에?
<laughs>
어, 어떻게 그런 말을. 어, 이게 남자친구한테 할 말인가요, 여러분?
너 유튜버 다 됐다.
여러분, 이게 할 말인가요?
입,
안 돼. 얼굴 나와.
입, 손, 손, 손. 연희동은 진짜 으리으리해. 건물 너무 예쁘죠? 오빠 차에 이런 핑크 우산이 있어갖고 이거 쓰고 오빠 차를 기다려요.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곧 헤어지거든요. 안 갔으면 좋겠어갖고 오빠한테 가출하라고 했는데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. 음, 오빠 차장. 너무 추워. 너무 추워. 추울 때 외치는 주문입니다. 잠시 후에 봐.